네, 지난주 복습하고 이어서 말씀 계속 듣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계속 마태복음을 보고 있는데요. 마태는 족보를 통해서 의도적으로 14라는 숫자를 맞춘다라고 지난주에 말씀드렸습니다. 왜 그러냐? 이 14라는 숫자는 다윗을 나타내는 숫자였고, 이렇게 마태가 다윗을 강조한 이유는 숫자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또 강조하기 위해서였습니다. 14 곱하기 14 곱하기 14, 14를 세 번 강조하면서 다윗보다 더 훌륭한 분, 더 완전한 분, 즉 하나님께서 다윗을 통해서 보내주시겠다고 약속하신 그분이 바로 그 메시아가 예수 그리스도임을 말씀했습니다. 또한 마태가 유대인들을 위해서 유대인들을 위해서 족보를 통해서 예수님을 소개하긴 했지만 의도는 유대인과 달랐습니다. 유대인들은 그 족보를 통해서 혈통을 중시했지만 아브라함은 그 아브라함과 다윗의 그 혈통 때문에 그 우리가 구원을 얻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약속하신 그 약속의 말씀을 믿는 믿음으로 구원을 얻을 수 있다라는 것을 이야기했는데요. 이번 주도 사실은 이어서 같은 내용으로 또 말씀 나누겠습니다. 그래서 지난주는 우리가 그 말씀에 비춰서 우리가 사람을 되돌아볼 때, 사람을 바라볼 때 어떤 사람의 배경, 스펙, 혈통, 지식, 그런 것을 중심으로 본 적은 없는지 우리 자신을 되돌아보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오늘은 마태복음 1장에 나오는 내용은 똑같고요. 내용은 강조점이랑 다 똑같은데 여인들을 통해서 똑같은 내용을 한 번 더 보겠습니다. 마태복음에는 5명의 여인이 나옵니다. 네, 한번 찾아볼까요? 네. 자, 첫 번째로 5명의 여인. 네, 몇 절에 나올까요? 먼저 찾으신 분 대답하시면 됩니다. 제가 줄여놨기 때문에.
다말?
맞습니다. 몇 절에 나오죠?
3절.
네, 네, 맞습니다. 유다는 다말에게서 베레스와 세라를 낳고 할 때 이 다말은 족보에 나오는 첫 번째 여자입니다. 그 다음 두 번째
다말이요? 람은? 아닌데.
몇 절에 나올까요?
4절.
4절에는 여인이 나오지 않습니다.
람은 뭐예요?
5절에 나옵니다. 네, 5절에 그렇죠. 라합. 네, 라합이 또 여자입니다.
라무.
네, 그 다음 5절에 또 나옵니다. 네, 룻. 네, 룻 아시죠? 네, 룻.
무조건이요?
그 다음에 또 누가 나올까요? 3명 찾았습니다. 6절에 나옵니다.
이제
네, 우리아의 아내라고 이제 여자가 나오죠. 우리아의 아내 누굽니까? 우리아의 아내 이름 뭐라고요? 네, 밧세바 정답. 네, 밧세바입니다. 밧세바가 누구의 어머니죠? 그렇죠. 솔로몬의 어머니죠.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끊어서 아시는 분들은 이런 식으로 연결하시면 됩니다. 네. 그 다음, 한 명 더 나오죠, 여자?
신사인데?
네, 16절에 나오는 마리아, 예수님의 어머니 되십니다. 이렇게 5명의 여인이 나옵니다. 자, 고대 사회는 남성 중심의 사회입니다. 그렇죠? 네. 그래서 족보 역시 원래는 누가 나옵니까? 남자들만 기록하게 되어 있습니다. 네. 그런데 지금 마태는 네, 뭐 지난 시간에 봤지만 이 14로 의도적으로 14도 아닌데 14로 잘라서 네, 다윗을 강조해서 예수님을 설명하는 것도 그렇고, 또 오늘 원래 족보에 나오지도 않아야 될 이 여자들을 5명이나 넣어놨습니다. 왜 그럴까요? 마태가 의도가 있다라는 거죠. 의도가. 네, 일부러 이렇게 넣어놨다는 거죠. 네. 어떤 의도가 있는지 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 의도를 보기 전에 이제 그 등장하는 인물들, 우리 여인들에 대해서 짧게 짧게 아주 볼 텐데요. 먼저 한 명씩 보겠습니다. 첫 번째 누구였죠? 오늘이 다말 있습니다. 다말. 네, 다말은 창세기 38장에 나오는 여인인데요. 네, 유다의 며느리입니다. 네, 유다의 며느리. 유다는 누구냐? 아브라함 아들 이삭, 이삭 아들 야곱, 야곱의 아들이 12명 있잖아요. 그 12명 중에 네, 그 12명 중에 한 명입니다. 네. 그래서 이 유다의 아들이 2명이 있었는데요. 아니, 3명이 있었는데요. 네. 그 첫 번째 아들의 부인이 누구라고요?
우리야?
유다의 아들의 첫 번째 부인이
유라 아니, 우리 아니.
다말입니다. 다말.
네.
네, 다말.
그런데 이 첫 아들이 다말과 결혼을 했는데 자식을 놓기 전에 범죄함으로 죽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당시 이 법 아시겠지만 우리가 성경을 통해 여러 번 보셨겠지만 계대 결혼이라는 결혼 제도가 있습니다. 네, 자식이 없이 죽은 사람은 그 상속자를 물려주기 위해서, 네, 그 대대로 그 형제나 아니면 사촌에게 그 임무를 다하게 했거든요. 그래서 결혼을 해서 그 대를 이을 수 있도록 해준 그러한 제도입니다. 그리고 이 제도를 통해서 자식 없이 불쌍히 죽은 형제의 가문을 일으켜 주려는 그런 의도도 있고, 그리고 그 형제의 가족과 이름을 기억하고 보존케 하는 그런 의도도 함께 들어가 있는 그러한 제도인데요. 그래서 유다의 첫째 아들이 범죄함으로 죽자 유다가 어떻게 했겠습니까? 당연히 유다의 둘째 아들인 둘째 아들을 다말에게 줍니다. 근데 이 둘째 아들도 범죄함으로 죽습니다. 아이를 놓기 전에. 그래서 유다가 셋째 아들이 있었거든요. 셋째 아들을 있었는데 셋째 아들을 당연히 줘야 되잖아요. 네, 법상. 그런데 죽을까 봐 가지고 안 줍니다. 네. 그래서 어떻게 하냐? 이 다말을 너 시댁에 가 있어라. 얘가 다 크면 부르겠다. 요렇게 해놓고 실제로는 안 불러요. 예. 그래서 말은 그렇게 하지만 실제로는 쫓겨난 거잖아요. 쫓겨나가 있는데 그 시간이 흘러서 셋째 아들이 성인이 되었는데도 안 부르자. 네. 안 불렀어요. 안 불렀고, 그 다음에 이 유다의 아내가 죽게 됩니다. 네. 시아버지인 유다의 아내가 죽고, 네. 유다가 마침 어디를 지나간다라는 얘기를 듣고, 네. 그 소문을 들은 이 다말이 어떻게 합니까? 얼굴을 싹 가리고, 네. 길에, 뭐, 당시에, 그렇죠. 창녀인 것처럼 분장을 해서 그렇게 다 유다를 꼬셔가지고, 네, 아이를 갖게 되는 거죠. 네. 우리가 인간적으로 보면 이 다말의 모습이 문제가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네, 맞죠? 네. 하지만 하나님의 언약의 관점에서는 이거는 전혀 성경도 이 다말에 대해서 범죄한 여자라고 평가하지 않습니다. 네. 왜 그럴까요? 네. 하나님의 약속의 계보를 지키는데 자기가 그런 식으로라도 해서, 네, 했기 때문에, 네, 이어가려고 했기 때문에 성경은 그 다말에게, 네, 범죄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다. 네. 두 번째, 네, 누구였죠, 오늘이?
자.
라합입니다. 네. 라합은 여호수아에서 나오는데 2장이랑 6장에 나오는데요. 이 여호수아는 누굽니까? 모세의 후계자잖아요. 모세 후계자가 가나안 땅으로, 네, 가나안 땅에 있는 이방인들을 물리치고 정복해 나가는 과정이잖아요. 거기서, 네, 라합은 여리고성에 살고 있는 사람이었는데, 네, 기생이었죠. 네, 좋지 않은 직업이었습니다. 네. 그래서 이방인이었고 기생이었고 그리고 여자였습니다. 여자. 네. 그런데 이 라합이 어떤 일을 하느냐? 네. 당시 이스라엘의 정탐꾼 2명을 숨겨주죠. 그리고 그들에게 하는 고백이 있습니다. 네. 그 고백 제가 말씀드리면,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에게 주신 줄을 내가 아노라. 네, 이렇게 고백하는 모습이죠. 하나님을 믿는 모습이죠. 네. 이 여자 혈통이 있습니까? 이방 여자잖아요. 혈통이 없잖아요. 뭐 직업이 좋아요? 아니죠. 네, 그리고 여자입니다. 네, 그런데 이 여자는 어떻게 믿음이 생겼냐? 들어서 아무 조건이 안 됐지만 들어서, 네, 하나님을 알았고 하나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네. 그리고 네, 결국 이 여자를 통해서 다윗도 나오고 그 좋다는, 네, 다윗도 나오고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가 나오게 되는 것이죠. 세 번째는 누굽니까? 룻. 네, 룻은 룻기서에 잘 나와 있습니다. 네. 룻은 어디 지역 사람이냐면 모압 사람입니다. 역시 이방 여자죠. 이방 여자. 네. 시어머니 나오미가 이 남편도 죽고 두 아들 다 죽고 나자 며느리 2명을 각자 고향으로 보내잖아요. 근데 이때 룻은, 첫째 며느리 룻은, 네, 고향으로 안 가겠다라고 하죠. 그 고백 어떤 고백이냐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니라는 말을 이렇게 합니다. 네. 역시 룻 역시, 네, 들음으로, 네, 하나님을 믿는, 네, 남편도 없고 재산도 없고 혈통도 없는 이방 여자가, 그리고 그 모압은 전통적으로 우상 숭배가 아주 강한 그런 이미지를 확실히 갖고 있는, 성경에서 그런 이미지를 갖고 있는 그런 출신의 여인이, 네, 믿음을 통해서, 네, 믿음의 고백으로, 네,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에, 다윗의 족보에 들어오는 그렇게 된 것입니다. 자, 네 번째 여인 누굽니까?
많이.
네 번째 여인, 우리아의 아내입니다. 우리아의 아내. 네. 우리아의 아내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밧세바잖아요. 다른 사람들을 보시면 이름을 다 얘기했는데 여기서는 왜 우리아의 아내라고 표현했을까요? 우리아의 아내라고 하면 바로 딱 표시나잖아요. 뭐가 표시나갑니까? 다윗의 죄가 딱 바로 느껴지잖아요. 예. 그거 마태가 의도적으로 얘기하는 거잖아요. 예. 밧세바라고 하면 한참을 생각해야 되지만 우리아의 아내 하면 여기 다윗의 범죄함. 예. 의도적으로 이렇게 썼는 겁니다. 예. 다윗의 죄를 떠올리기 위해서 다윗이 남편 있는 여자를 간음했고, 그리고 자신의 지위를 이용해서 그 우리아를 죽이려고, 네, 전쟁터로 몰았고, 그래, 그렇게 죽자 자기 아내로 맞이했고, 네. 그리고 우리아도 뭐 정확하게 성경에 나와 있지 않지만 이 우리아라는 인물이, 네, 이방 사람이기 때문에 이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 역시 이방 사람일 확률이 있다. 뭐, 네, 그렇습니다. 자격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예수님의 혈통에 들어올. 네, 인간적으로 봤을 때는, 네, 전혀 그렇게 자격되지 않는 사람이죠. 그 다음에 다섯 번째, 마리아입니다. 마리아. 네. 마리아는 뭐 예수님의 어머니입니다. 네. 근데 처녀가 약혼할 남자가 이미 있음에도 뭐 한 상황입니까 지금? 임신을 한 상황이잖아요. 당시에는 말도 안 되는 돌에 맞아 죽어야 할 일들입니다. 네. 문제가 있어 보이죠? 요렇게. 네. 요렇게 5명의 여자를 마태가 굳이 족보에 원래는 안 들어가야 되는데 넣는 것. 네. 그 이유 뭡니까? 네. 왜 이렇게 의도적으로 이 5명의 여자를, 그것도 5명의 여자가 훌륭하면, 아, 훌륭해서 넣을만 하겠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잖아요. 오, 남자들 못지않게 훌륭한 일을 하고 하나님도 잘 믿고 뭐 이렇게 해서 넣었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모두 5명 모두, 예, 문제가 있는 사람들입니다. 네. 마태가 예수님의 혈통을 유대식으로 강조하기 위해서는, 네, 여자를 절대로 넣어서 안 되는데 왜 넣었냐? 네. 마태의 의도는, 네, 유대인들이 생각하는, 너희들이 생각하는 그 혈통으로 구원받는 것이 아니다. 메시아는 그 혈통으로 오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뭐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으니까. 네. 그 유대인들이 기대하는 메시아는, 네, 순수한 혈통에 죄가 없는 깨끗한 왕조, 흠없는 조상에서 나온 사람이 메시아라고 기대를 하고 있었던 것이죠. 근데 마태가 이야기하는 메시아는, 네, 유대인들로만 구성된 것이 아니고 이방인도 있고 여자도 있고 그리고 죄인들도 있는 분 가운데 오신 메시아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결국 마태가 이야기하고자 하는 것은 하나님의 구원은 혈통으로 아는 것이 아니고, 네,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로 오는 것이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믿음의 은혜로 오는 것을 이야기하기 위해서 이야기하겠습니다. 네. 이 여인들이 특출나서 뭔가 뛰어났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선택해서 마리아가 넣은 것이, 아니, 그 마태가 넣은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마찬가지입니다. 교회도 우리가 마찬가지입니다. 네. 자격이 되어서, 네, 우리가 이곳에 모여 있는 것이 아니죠. 네. 우리가 자격이 되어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어떤 신앙인은 우리 집안에 목사가 몇 명이고, 예? 장로가 몇 명이고, 우리가 몇 대째 널어놓은 신앙이고, 내가 어려서 모태 신앙이다, 어머니 뱃속에서부터 교회에 다녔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 네. 물론 귀한 일이고 감사한 일이지만 그걸로 구원받는 것 아니다? 아니다. 네. 어떤 사람은 외모가 이렇게 뛰어나서, 어떤 사람은 이렇게 머리가 이렇게 해서, 어떤 사람은 뭐가 있을까요? 뭐 여러 가지들 엄청 많잖아요. 그런 것 때문에 구원받는 거 아니다. 아니다. 네. 어떤 사람은 뭐 착한 일을 많이 하고, 어떤 사람은 성품이 좋아서 그런 것 때문에 구원받는 거? 은유리 입장에서는 아버지가 목사이기 때문에 은유리가 구원받는 거? 아니다. 네. 하나님께서는 똑같습니다. 오늘 마태가 이 여자들을 넣었듯이 아무런 자격 없는 사람을 불러주신 겁니다. 이 말을 달리 얘기하면 하나님은 이 세상에 그 누구도 부르시는 분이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아무도 자격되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깨끗한 사람이 있습니까? 이 세상에? 아무도 없잖아요. 하나님은 누구나 와도 받아주시는 분이라는 것이죠. 네, 이렇게 자격 없는 사람을 불러주셨습니다. 네. 교회가 어떠한 분을 맞아들일 때, 또 받아들일 때, 아, 저 사람은 성격이 참 별로야. 아, 저 사람은 가난해. 아, 저 사람은 직업이 왜 저래? 뭐 이런 편견들이 있을 수 있죠. 좀 많이 심하게 얘기하면, 저 사람은 동성애자야. 뭐 이런 것들. 네. 그래서 우리가 받기 좀 그래. 이런 시선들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된다라는 것이죠. 그런 걸로 구분해서 하면 안 됩니다. 네. 저 사람이 부자이기 때문에 아이고 어서 오세요. 아니면 저 사람이 가난하기 때문에 아우 이런 거 절대 안 된다라는 것이죠. 우리 모두는 모두 흠 있는 사람이라는 것이죠. 네, 우리 모두는 죄인입니다. 저도 마찬가지. 네, 요즘 계속 은유리가 공부하는 게 있습니다. 똥 묻은 개가 겨 묻은 개를 나무라면 안 되는 것이죠. 우리도 죄인인데 어찌 다른 죄인들을 평가하고 정죄합니까? 네, 그러면 안 됩니다.
간에 붙은 세개 붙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내가 죄인이기 때문에 네, 서로를 불쌍히 여기고 상대를 불쌍하게 여기고 서로를 잘 이해해주고 서로를 위로하려고 하고 네, 그들이 잘 세울 수 있도록 믿음이 바르게 설 수 있도록 도와주는 사람이어야 됩니다. 네, 흉 보는 사람이 아니라 설 수 있도록 세워주는 사람. 네. 하지만 그게 쉽지 않죠. 네, 많이 쉽지 않습니다. 저만 봐도 어렵습니다. 계속 뭐라 하고 싶고 지적하고 싶고 그렇게 됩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불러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그렇게 행동해야 되는 거예요. 너무 어렵지만 하나님 때문에, 하나님으로 인해서 네, 우리가 그렇게 실행하고 순종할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네. 그리고 또 달리 또 보면 혹시 나는 예전에 이런 죄를 지었기 때문에, 아니면 내가 이런 과거가 있기 때문에, 또는 현재 내 모습이 좋지 않기 때문에 아, 예수님 믿는 게 좀 그런데, 아, 예수님과 좀 가까이 하는 게 그런데, 하나님하고 친밀한 관계를 맺는 게 좀 그런데 라고 스스로 밀어내고 있는 것은 아닌지 한번 네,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에 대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그 사랑에 대해서 한번 묵상하시기를 바랍니다. 네. 잘 믿는 성도가 되는 것, 뭐부터 시작해야 되느냐? 네, 딱 하나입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죄인인가를 아는 겁니다. 요만큼 아는 사람은 요만큼의 은혜를 경험하는 거겠죠. 근데 내가 하나님께 이만큼의 죄를 가진 사람이라고 고백하면 이만큼의 은혜를 얻는 겁니다. 맞죠? 네. 이 깨달음이 크면 클수록 네, 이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랑이 클 수밖에 없는 거죠. 사랑의 크기가 크면 클수록 네, 뭡니까? 허리가 숙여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부드러운 말을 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허리가 뻣뻣하고 말을 함부로 하는 사람들, 근데 교회 다니는 사람들, 이 은혜의 크기가 없다고 얘기할 수 없겠지만 작은 사람들일 거예요. 이 사람들은 말씀을 통해서 더욱더 자신이 얼마나 큰 죄인인지 경험해야지만 더 숙여지고 더 낮아질 거라 생각되어집니다. 그런 의미에서 저도 한참 멀었죠. 그렇습니다. 그런 걸로 사람의 믿음과 신앙의 크기를 알 수가 있습니다. 간접적으로. 네. 교회는 나의 자격을 증명하는 그런 모임이 아니다. 내가 받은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고 고백하는 모임이다 라는 것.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 받은 은혜, 네, 그리고 지난 한 주간에 있었던 일들에 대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늘 모여서 나누는 그러한 예배, 그러한 모임이 되어야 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나누는 이 은혜에 대해서, 내가 하나님을 통해서 받은 이 은혜를 나누는 것에 대해서 조금 어색해 하시면 안 됩니다. 아, 이런 것까지, 아, 부끄럽게 왜 얘기해? 아, 그런 거 아닙니다. 네. 내가 이 일로 통해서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나누는 것에서는, 네, 과감하게 하셔야 그것을 듣는 이들도, 아, 저 사람은 저렇게 은혜를 얻었구나 하면서 또 하나님의 은혜를 간접적으로 체험하는 귀한 은혜의 시간이 되는 것이죠. 네. 은혜면 됩니다. 은혜만 있으면 됩니다. 충분합니다. 뭐 부족한 거 없습니다. 어떤 행위 안 들어가도 됩니다. 은혜면 됩니다. 그 은혜로 인해서 우리의 행동과 우리의 말이 변하는 것이지, 그 말과 행동으로 해서 우리가 은혜를 얻는 것이 아니고 구원을 얻는 것이 절대 아니다라는 겁니다. 네. 그리고 조금 관련 없는, 뭐 관련 있다고 없다고 얘기할 수 있지만, 지난주에 이제 어머니께 전화가 갑자기 왔습니다. 어머니가 와서 이 아버지가 얼굴도 좀 노래지고 피부가 계속 간지럽고 해서 이 병원 뭐 피부과를 가봤습니다. 가봐서 검진, 자꾸 가려우니까 검진을 받는데 의사 선생님이 보시더니만, 아, 이거 좀 상태가 조금 안 좋은 것 같으니까 다른 병원 가서 좀 검사를 한번 받아보라고 이렇게 말씀을 들으셨답니다. 아버지가 직접 가서. 근데 네, 아버지는 자기가 이제 몸도 괜찮고 밥도 잘 먹고, 흔히 아버지 말로는 똥도 잘 싸고 마음도 편안하고, 에? 하나님이 마음을 그렇게 편안하게 주셨으니까 괜찮다 하고 계셨는데, 어머니가 봤을 때는 표정도 안 좋고 자꾸 가렵다 하고 얼굴도 색도 안 좋고 하니까 걱정이 되시나 봐요. 그 다음날 전화가 왔어요. 아버지가 병원에 안 가시다. 전화가 왔어요. 그래서 제가 전화를 받으면서 아버지께서는 그렇게 하나님께서 그렇게 편안한 마음을 주셨고 뭐 지금 건강하고 똥도 잘 싸시고 밥도 잘 드시고 하시지만 한번 가보시라고. 왜냐하면 하나님이 그 의사를 통해서 이 하나님이 이야기하는 것일 수 있지 않느냐라고 하니까, 그래서 아버지가 그래 그러면 내 어야 내일 한번 가볼게 라고 하셔서 그렇게 가보신 게 그렇게 된 겁니다. 네. 네. 그래서 우리가 같이 단체로 갔었잖아요. 금요일날 담당 의사를 만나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들어봤는데, 그 췌장 안에 네, 2, 3cm, 네, 뭔가 낮고, 네, 거기에 이제 정밀 검사를, 조직 검사를 했는데 다음 주에 정확한 결과가 나오지만, 네, 정황상 그 의사분의 경험상은 췌장암일 확률이 아주 높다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수술은 이렇게 해야 된대라고 설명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황달이 오는 이유는 그 관이, 네, 황달을 오게 하는 그 무슨 관인지 정확하게 담도관이 있는데요. 담도관이 췌장을 지나간답니다. 이렇게 얇은 관이. 그런데 이게 암으로 인해서 붓게 되니까 얘를 누르고 쪼아지니까 이제 이게, 네, 잘 안 전달이 안 되니까 얼굴이 노래지는 현상이 일어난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지금 시술을 해놨다라고 하면서 이 관에다가 호스 같은 걸 넣어서 이렇게 뚫어주는 그거는 해놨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점점 좋아진다라고. 그러니까 황달은 좋아지는데 황달 수치가 너무 높아서 그게 수치가 떨어져야 일단 수술을 할 수 있을 거다라는 얘기를 했고요. 네. 그 다음 수술하는 방법은 기존에 이제 그것만 똑 떼면 되는 게 아니라 그 퍼졌을 수도 있기 때문에 정확하게 알 수 없기 때문에 그 근처를 다 드러내야 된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드러내서 뭐 소장은 위로 바로 연결시키고 뭐는 뭐로 바로 연결시키고, 네, 뗀 부분을 다 도려냈기 때문에 원래는 한테 모였다가 벌어지는 건데 잘라냈기 때문에 붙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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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설명을 하시고, 그 다음에 방법도 예전에는 수술하고 항암 치료를 했는데 요즘에는 정부에서 그런 걸 알아본답니다. 미리 항암 치료를 먼저 하고 수술하고 항암 치료를 또 하는 방법이랑 수술하고 항암 치료하는 방법이랑 이 두 개를 대조해서 데이터가 쌓이면 혹시 항암 치료를 먼저 하는 게 효과가 더 좋으면 확률이 더 높으면 그렇게 하면 좋지 않느냐라는 그런 것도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뭐 아버지께서는 그냥 수술하고 항암 치료를 하겠다라고 하긴 하셨는데 뭐 하여튼 먼저 항암 치료를 해보고 하는 것도 앞으로 그 데이터가 쌓이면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한번 해봅니다. 그래서 뭐 생존율도 뭐 많이 좋아져서 30-40%라고 하긴 하시는데, 네, 그래서 우리가 기도를 해야 되겠죠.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앞으로 어떻게 인도하실지 모르지만, 네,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우리가 뭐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있는 건 아니고요. 네, 이를 위해서 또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실 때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 마태를 통해서 이야기해 주셨죠. 하나님께서 자격이 없는 우리를 하나님께 불러주시고 자녀 삼아 주셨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갑니다. 그 은혜를 잊지 말고 주어진 자리에서 그 만나는 모든 이들에게 부드러운 말, 또 낮은 행동, 겸손한 행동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나눌 수 있는 저희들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또 저희 아버지 목사님을 위해서도 함께 기도해 주시고 축도를 하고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